호키 인성 동영상 제21차시 감사하는 마음. 여러분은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몇 번 했나요? 부모님께, 선생님께, 관장님과 사범님께, 친구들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자주 말하고 있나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불편한 것, 싫은 것, 부족한 것에 집중하기 쉬워요. 나만 돈이 없는 것 같고, 나만 하고 싶은 대로 못하고 사는 것 같고, 모두들 나만 무시하고 미워하는 것 같고, 좋은 점보다 나쁜 점을 더 크게 느끼기 마련이지요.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감사해야 할 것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독감에 걸려서 열이 펄펄 나고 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못 먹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건강한 주위 사람들이 부럽겠죠? 독감이 다 나아서 건강해지기만을 바라겠죠? 몸이 아프지 않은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겠죠? 이와 같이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 중에는 감사해야 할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랍니다. 지금 당장 태양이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기가 없어진다면? 커다란 지진이 나서 모든 것이 무너진다면? 지금 당연하게 생각하는 숨쉬기, 물 마시기마저도 간절하고 그리워지겠죠? 숨을 쉴 수만 있다면, 물을 마실 수만 있다면 무슨 짓이라도 하려고 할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건강하게 살아서 숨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 맞죠? 우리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만을 갖는 일이 종종 있어요. 친구들과 선생님, 관장님과 사범님, 부모님이나 모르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거나 불평하기도 해요. 하지만 만약 그런 부모님이 갑자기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또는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 홀로 남겨져서 평생 동안 살아가야 한다면? 아마 너무나도 외로워서 아무나 옆에 있어주기만 해도 좋겠다고 생각할 거예요. 실제로 무인도에서 오래 생활한 사람들은 사람이 너무 그리워서 견딜 수가 없었다고 해요. 모든 면에서 만족스럽지 않아도, 모든 면에서 다 잘해주지는 않아도 나와 함께 어울려주고 나를 보살펴주는 주위 사람들의 존재는 그래서 고마운 것이랍니다.
지금이라도 나와 함께 살아가는 부모님과 가족들, 친구들, 선생님들과 관장님, 사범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그 중에서도 가장 고마운 건 바로 여러분 자기 자신이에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에게 크고 작은 불만이 있을 거예요. 나는 키가 너무 작아. 나는 겁이 많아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내 모습이 어떻든 간에 나 자신에게 감사할 줄 알아야 해요. 내가 가지지 못한 것, 부족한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나 자신이 존재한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셈이니까요. 내가 살아있지 않다면 기쁨이나 행복을 느낄 기회조차 영원히 없겠죠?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살아있다는 것, 큰 불편 없이 크게 굶주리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로 고마운 일이에요. 이 세상에는 전쟁이나 테러, 재난으로 인해 생명을 위협받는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 세상과 주위 사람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컵에 물이 반밖에 없다고 화를 내는 사람보다 컵에 물이 반이나 있다며 그 물을 맛있게 마시는 사람이 더 행복한 사람일 테니까요. 그러니까 행복해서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해서 행복한 거래요. 좋은 일, 행복한 일이 생겨서 감사하기 전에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늘 행복할 수 있고 좋은 일도 더 많이 생겨날 테니까요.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국군 아저씨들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꿀벌들은 열심히 날아다니며 맛있는 과일이 열리게 도와주고 있고요. 여러분의 부모님은 여러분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계세요. 관장님과 사범님, 선생님들도 여러분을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고요. 생각해보니 이 세상에는 고마운 것들이 너무나도 많죠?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고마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작은 친절로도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답니다. 고마운 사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